자, 지난 시간에는 이와 같이 워드 클라우드 API와 우리의 React 웹 프로젝트를 서로 연동해서 웹사이트 상에서 word cloud 이미지를 생성하고 그러한 이미지를 보여주는 작업까지 모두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word cloud의 상세 수치를 설정해서 word cloud 이미지를 보다 사용자가 원하는 방식대로 설정해서 만들어서 볼 수 있는 형태로 작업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플라스크의 소스 코드에서 단어의 가중치를 실수형까지 포함할 수 있도록 처리를 할 거예요. 그리고 최대 단어 개수와 최소 단어 길이는 모두 정수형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처리하겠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이 word cloud 파이썬 파일을 작업해 줄 건데요. 자, 이 max count 그리고 이 min length는 둘 다 int로 이렇게 묶어서 정수 형태로만 처리될 수 있도록 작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가중치 같은 경우는 float, 즉 실수 형태로 일단 바꾸어서 처리될 수 있는 형태로 코드를 바꾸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그대로 이 word cloud API를 동작을 시키도록 할게요. 이제 React는 마찬가지로 yarn start 명령을 이용해서 React 프로젝트를 구동 중인 상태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바로 이제 detail.js로 넘어가셔서 최소 단어 길이 및 최대 단어 개수 등을 설정해서 word cloud를 만들 수 있도록 내용을 변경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사용자가 어떠한 내용을 입력하도록 하기 위해서 dialog content를 추가할 수 있도록 하고요. text field 또한 이렇게 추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max count는 기본적으로 30 그리고 min length는 기본적으로 1이 들어갈 수 있도록 설정을 할게요. 그 다음 이제 word cloud를 만들 때 현재 이 max count와 min length 데이터를 받아서 이 정보를 토대로 word cloud를 만들 수 있도록 설정하겠습니다. 이제 이어서 하나의 함수를 추가해 주는데요. 바로 handle value change 함수입니다. 이건 이제 사용자가 text field에다가 min length와 같은 변수의 값을 변경하겠다고 입력을 하면 그 정보를 state 변수에다가 업데이트를 해주어서 남겨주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입력한 값이 숫자일 때만 처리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사용자가 입력한 값이 1 이상이어야 되기 때문에 1보다 작은 경우에는 이와 같이 값을 1로 설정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렇지 않다면 사용자가 입력한 값으로 해당 state 값을 갱신할 수 있도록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state 값을 갱신하도록 하면 되겠고, 이제 이와 같이 word cloud를 생성하는 이 dialog 창에서 dialog content를 내용으로서 추가할 수 있도록 설정하겠습니다. 자, text field라고 해서 최대 단어 개수라고 해서 사용자가 숫자 형태를 입력할 수 있도록 하면 되고요. 최소 단어 길이 또한 입력할 수 있도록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최대 단어 개수 같은 경우는 max count가 name 값이고요. 그 다음 이제 들어가는 내용으로는 이 max count state 값이 들어가면 되고, 사용자가 입력을 해서 내용을 변경하는 경우 handle value change를 불러오도록 하면 되겠죠. 그 다음 이렇게 한 칸 줄바꿈을 해주시고요. 이제 이 내용을 그대로 복사해서 최소 단어 길이에다가도 추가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value 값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중괄호로 감싸줘야 되고요. Min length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 다음 이 name 값 또한 min length라고 바꿔주어야지 이 값이 변경될 때 정상적으로 min length라는 state 값을 찾아서 그 값을 갱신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최대 단어 개수와 최소 단어 길이까지 수정할 수 있도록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한번 새로 고침해서 변경된 내용이 정상적으로 반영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그랬더니 콘솔 창에 오류가 출력되고 있네요. 자, text field 쪽에서 JSX 관련 오류가 발생했다고 하네요. 자, 여기 이렇게 닫는 꺽쇠에다가 슬래시를 잘 넣어주시고요. 한 칸 더 띄울 수 있도록 하면 오류가 사라질 겁니다. 자, 이렇게 새로 고침하니까 정상적으로 오류가 사라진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제는 word cloud를 생성할 때 최대 단어 개수와 최소 단어 길이를 이렇게 설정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만들어지는 최대 단어 개수를 5개로 줄여서 다시 만들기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만들어지는 word cloud에서 최대 단어 개수가 이렇게 5개까지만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정상적으로 이 word cloud를 만들 때의 상세 수치를 설정했다고 할 수 있는 거고요. 또한 이렇게 최소 단어 길이를 2라고 설정해서 만들게 되면 만들어지는 단어에서 각각의 단어의 최소 단어 길이가 2 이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word cloud에 상세 수치를 설정하는 것까지 작업이 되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가중치 값의 검증 또한 넣어 줄 건데요. 따라서 이렇게 world.js로 이동해 주시고요. 각각의 가중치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이렇게 handle value change에서 현재 가중치의 값이 1보다 작다면 그냥 이와 같이 간단하게 가중치를 1로 설정해서 1보다 작아질 수 없도록 설정을 하겠고요. 그 다음에 값이 9보다 크다면 너무 가중치가 커지는 거니까요. 일단 weight를 이렇게 9 이상으로는 커질 수 없도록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와 같이 단어를 추가할 때 가중치는 1부터 9까지라고 이러한 내용을 사용자한테 알려줄 수 있도록 설정하면 되겠죠. 자, 이제 이렇게 설정하게 되면 word cloud에 대한 상세 수치 설정까지 모두 완료가 된 겁니다. 자, 실제로 가중치를 추가할 때 가중치 값으로 마이너스 값을 넣거나 하면 이렇게 1부터 9 사이의 값으로 설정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또한 여기에서 타입을 number로 바꾸게 되면 이런 식으로 웹 환경에서 확인을 했을 때 가중치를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키는 방식으로 디자인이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렇게 word cloud의 상세 수치까지 설정할 수 있도록 처리를 했고요. 그 결과 이와 같이 특정한 텍스트에 대한 word cloud 이미지를 확인할 때 이처럼 최대 단어 개수와 최소 단어 길이를 직접 설정해서 word cloud 이미지를 만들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전 이렇게 최소 단어 길이가 2이고 word cloud에 포함되는 최대 단어 개수가 15개가 될 수 있도록 word cloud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랬더니 제가 설정한 수치에 정확히 일치하게 word cloud가 생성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이와 같이 이번 시간에는 word cloud의 상세 수치를 설정해서 word cloud 이미지를 만드는 그러한 작업에 대해서 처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번 시간까지 작업한 내역 또한 git에 commit을 진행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이렇게 git status를 확인한 다음에 수정된 내역을 반영하겠습니다. 자, add를 수행하고 word cloud API와 React 앱의 연동, 그리고 이렇게 상세 수치 설정이라고까지 내용을 포함해서 commit을 진행했습니다. 이제 로그를 찍어 보시면 정상적으로 commit이 잘 이루어진 걸 확인할 수 있죠. 그 다음 이제 push까지 진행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word cloud API에 대한 작업의 commit까지 다 이루어진 거고요. 이제 마찬가지로 React 앱 또한 commit을 진행해 주겠습니다. 자, git 탭을 열어주시고요. 이제 commit을 진행할 건데요. 이번에는 그냥 이 git 탭을 이용해서 commit을 해볼게요. 네, 귀찮으니까 그냥 이 word cloud에서 입력했던 commit 메시지를 복사해서 그대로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word cloud API와 React 앱 연동 및 상세 수치 설정이라고 commit을 진행하고요. 자, 이제 commit이 완료되었으니까 push까지 진행을 해줄게요. 자, 결과적으로 이번 시간까지 작업한 내역 또한 전부 작성이 완료되어 git에 commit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AWS EC2를 이용해서 플라스크 웹서버를 실제 서버 환경에서 구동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